안녕하세요. 브라보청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닥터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부분을 주제로 삼아보려 합니다. 바로 과일입니다. 흔히 과일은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죠. 달콤하고 신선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몸에 이롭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십 세 이후부터는 그 진실이 조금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던 과일도 나이가 들수록 혈당을 급격히 올리거나 신장 기능에 부담을 주거나 심혈관 질환 위험을 키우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심장질환 이력이 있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첫째, 육십 대 이후 당뇨와 합병증을 부를 수 있는 독이 되는 과일 네 가지. 둘째, 뇌졸중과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약이 되는 과일 네 가지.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과일을 고르실 때 이건 조심해야겠다, 이건 꾸준히 챙겨 먹어야겠다 하는 기준이 분명해질 겁니다. 이 채널 브라보 청춘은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몸 상태, 복용하고 계신 약, 치아나 소화 기능 등에 따라 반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식단에 적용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의의 과일은 바로 가을철 단골 손님 감입니다. 감은 가을이 되면 빼놓을 수 없는 대표 과일이죠. 단감, 홍시, 곶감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감이 오히려 건강을 위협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에는 탄닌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위 속에서 음식물과 결합해 굳어지면서 소위 위석이라고 불리는 돌덩이 같은 덩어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위산 분비가 왕성해 위석이 잘 생기지 않지만 나이가 들면서 위산이 줄어드는 육십 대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위석이 생기면 복통과 소화 불량이 반복되고 심한 경우 장폐색을 일으켜 응급수술까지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위험한 습관은 공복에 감을 먹는 것입니다.
빈속에 감을 드시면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해 덩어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소화기관의 부담이 커집니다. 또한 감을 고기, 생선, 우유 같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을 경우에도 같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높은 당분 함량입니다. 단감 한 개에는 약 이십오 그램 이상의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설탕 큰 숟가락 두 스푼에 해당하는 양인데요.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서 혈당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감을 자주 먹으면 당뇨병 위험이 크게 올라갑니다. 특히 이미 당뇨를 진단받으신 분들은 감을 자주 드시면 혈당 관리가 훨씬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곶감입니다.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과 탄닌이 훨씬 농축돼 있기 때문입니다. 곶감 한두 개만 드셔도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고 위석 위험 역시 높아집니다. 부드럽게 씹히는 홍시 역시 당분이 많고 탄닌 성분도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마냥 안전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가능하다면 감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꼭 드시고 싶으시다면 식후에 작은 단감 반 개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곶감이나 홍시는 가급적 피하고 대신 사과나 베리류처럼 당분이 낮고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로 바꿔 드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감은 달콤하고 계절을 느끼게 해주는 과일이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위석, 당분, 소화 부담이라는 세 가지 위험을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감을 현명하게 조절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누구나 손쉽게 먹을 수 있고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많이 드시는 과일이죠. 특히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주는 과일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건강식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바나나가 의외로 위험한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칼륨 과다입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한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젊을 때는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돕는 이로운 성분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칼륨이 체내에 축적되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으로 이어지고 심하면 심장마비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높은 당분입니다. 잘 익은 바나나 한 개에는 설탕 한 숟가락 이상에 해당하는 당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습니다. 당뇨 전 단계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습관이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 바나나 하나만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나중에는 급격한 피로와 집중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침 바나나 다이어트 같은 방식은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혈당 지수 지아이입니다. 잘 익은 바나나는 지아이가 칠십 전후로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는 밥이나 빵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수준인데요. 당뇨병 환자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나나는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먹는 방법과 양입니다. 첫째, 바나나는 공복에 단독으로 먹지 마세요. 식후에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과 함께 곁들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하루에 드신다면 작은 바나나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이 아니라 주 이에서 삼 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바나나를 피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바나나는 젊을 때는 든든한 에너지원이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칼륨, 당분, 혈당 지수라는 세 가지 위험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과일입니다. 익숙하다고 해서 무심코 드시지 마시고 건강 상태에 맞게 현명하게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망고입니다. 망고는 열대 과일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달콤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좋아하죠. 최근에는 냉동 망고, 망고 주스, 망고 빙수 등 가공식품으로도 흔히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이 달콤한 망고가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망고는 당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잘 익은 망고 한 개에는 약 사십 그램 이상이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탄산음료 한 캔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않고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망고를 조금만 과다 섭취해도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둘째, 망고는 혈당 지수 지아이가 높습니다. 평균 지아이가 팔십 안팎인데 이는 흰 쌀밥보다도 더 빨리 혈당을 올리는 수준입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나 이미 당뇨를 진단받으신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내리는 롤러코스터 현상이 반복되면 결국 췌장이 지치고 합병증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셋째, 망고에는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있습니다. 망고 껍질과 과육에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온나무에 들어있는 물질과 같은 계열입니다. 젊었을 때는 별 문제가 없던 분들도 나이가 들어 면역력이 떨어지면 망고를 먹고 입술이 붓거나 피부에 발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호흡 곤란까지 이어질 수 있어 응급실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망고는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습니다. 망고 한 개는 이백 칼로리에 가까운데 이는 밥 한 공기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기초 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망고를 자주 섭취하면 복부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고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망고를 무조건 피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몇 가지 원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망고는 공복에 먹지 마세요. 반드시 식후에 소량만 곁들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드신다면 작은 조각 두세 개, 약 오십에서 칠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망고를 주스나 빙수처럼 가공된 형태로 먹는 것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가공 과정에서 당분이 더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망고는 맛있고 달콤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당분, 혈당 지수, 알레르기, 칼로리라는 네 가지 위험 요소를 가진 과일입니다. 한두 입 정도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는 습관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달콤하고 먹기 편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특히 거봉이나 샤인머스켓처럼 알이 굵고 당도가 높은 품종은 선물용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포도가 예상보다 훨씬 위험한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포도는 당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포도 백 그램에는 약 십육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사탕 네 개 정도와 비슷한 양입니다. 한 송이 포도를 다 드신다면 하루 권장당 섭취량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특히 당분이 대부분 포도당과 과당 형태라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둘째, 포도에는 옥살산이 들어 있습니다. 옥살산은 신장에서 칼슘과 결합해 결석을 만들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포도를 자주 섭취하면 신장 결석 위험이 커집니다. 옆구리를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심하면 수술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포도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는 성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육십 대 이후에는 오히려 혈전을 유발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포도를 드시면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넷째, 포도를 건조시킨 건포도 역시 안전하지 않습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져 당분이 훨씬 더 농축돼 있기 때문에 같은 양이라도 생포도보다 혈당에 훨씬 큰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작아서 무심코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포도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드시더라도 한 번에 열 알 내외만 섭취하시고 절대 한 송이를 다 드시면 안 됩니다. 둘째, 반드시 식후에 다른 음식과 함께 곁들여 드셔야 혈당 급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질환이나 혈액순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 포도를 피하시고 대신 블루베리나 딸기처럼 당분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면 포도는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높은 당분, 신장 결석, 혈액 응고 문제까지 일으킬 수 있는 과일입니다. 특히 혈당 관리가 필요하거나 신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포도를 신중하게 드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육십 세 이후 건강을 지키는 데 약이 되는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물학적으로는 과일이 맞습니다. 무엇보다도 토마토는 항산화 성분의 보고라고 불릴 만큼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성분을 풍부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라이코펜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줄여줍니다. 덕분에 동맥경화 예방, 뇌졸중 예방, 심혈관 건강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죠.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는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유의미하게 낮다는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혈당 관리에도 안전한 과일입니다. 백 그램당 당분이 약 사 그램 정도로 다른 과일에 비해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당뇨 환자분들도 큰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마토의 또 다른 장점은 비타민씨와 칼륨의 균형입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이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주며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처럼 칼륨이 지나치게 많지 않으면서도 적당량을 제공하기 때문에 오히려 시니어 건강에는 더 적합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가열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오히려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토마토를 끓여서 소스로 만들거나 올리브 오일에 볶아 먹으면 라이코펜이 훨씬 더 체내에 잘 흡수됩니다. 그래서 스파게티 소스, 토마토 스프처럼 다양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중간 크기 토마토 두 개 또는 방울토마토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가능하다면 기름, 올리브 오일 등과 함께 조리해 드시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저녁 늦게보다는 점심이나 이른 저녁 식사 때 곁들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정리하면 토마토는 항산화, 혈당 안정, 면역 강화, 혈관 건강까지 두루 챙길 수 있는 시니어 맞춤형 과일입니다. 특히 뇌졸중과 심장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므로 육십 세 이후 꼭 챙겨야 할 건강 과일 일 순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약이 되는 과일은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사과는 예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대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사과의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첫째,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펙틴은 장에서 당분의 흡수를 늦춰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사과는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도 비교적 안전한 과일입니다. 또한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 사과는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펙틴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곧 뇌졸중과 심장질환 예방으로 이어지죠. 셋째, 사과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케르세틴은 염증을 억제하고 노화로 인해 발생하기 쉬운 관절염이나 혈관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뇌세포를 보호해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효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넷째, 사과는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 운동이 느려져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과의 풍부한 섬유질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어 소화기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사과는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껍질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으므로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복보다는 식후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 유리합니다. 정리하면 사과는 혈당 안정, 콜레스테롤 조절, 항산화 효과, 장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특히 치매 예방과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니어분들이 매일 챙겨 드셔야 할 기적의 과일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약이 되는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과일이라고 생각하지 못하시고 그냥 샐러드에 곁들이는 채소쯤으로 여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엄연히 아보카도는 과일이며 육십 세 이후에는 꼭 챙겨야 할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첫째, 아보카도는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 과일입니다. 백 그램당 당분이 일 그램도 채 되지 않아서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것과 달리 아보카도는 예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아보카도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한 지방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은 대부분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뇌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 아보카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눈 건강에 특히 중요한데 시니어에게 흔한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현대인 시니어들에게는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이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포 손상을 막아 피부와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하죠. 아보카도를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하루 권장량은 아보카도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냥 드시기보다는 샐러드에 넣거나 통곡빵 위에 올려 먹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 레몬즙과 함께 조리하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정리하자면 아보카도는 혈당 안정, 심혈관 건강, 눈 건강, 노화 방지까지 챙겨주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특히 다른 과일과 달리 당분 부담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육십 세 이후 시니어에게 가장 적합한 과일 중 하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약이 되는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라 불리며 특히 시니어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과일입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영양소가 아주 알차게 들어있어 작지만 강하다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첫째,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뇌세포를 보호해 치매 예방과 뇌졸중 예방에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감퇴 속도가 현저히 늦춰졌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블루베리는 혈당에 부담이 적습니다. 백 그램당 당분이 약 십 그램 정도로 포도나 망고에 비해 훨씬 낮은 편입니다. 덕분에 당뇨 환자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셋째, 블루베리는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탄력을 유지시켜 고혈압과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매일 섭취한 사람들의 혈압 수치가 꾸준히 개선되었다는 임상 결과도 있습니다. 넷째, 블루베리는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 위암, 대장암 같은 소화기계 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블루베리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하루 권장량은 한 줌 약 오십 그램 정도이면 충분합니다. 생블루베리가 가장 좋지만 가격이 부담된다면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셔도 영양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요거트, 오트밀, 샐러드에 곁들여 드시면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블루베리는 뇌 건강, 혈관 건강, 혈당 안정, 항암 효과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보약 과일입니다. 특히 기억력 저하나 치매가 걱정되는 육십 세 이후 시니어분들에게는 매일 소량씩이라도 꼭 챙겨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오늘은 육십 대부터 생명 위험, 당뇨 부르는 치명적 과일 네 가지 대 뇌졸중 막는 기적 과일 네 가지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육십 세 이후 반드시 주의해야 할 과일은 감, 바나나, 망고, 포도였죠. 이 과일들은 당분, 칼륨, 탄닌, 옥살산 등의 문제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거나 신장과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강한 노후를 지켜주는 기적의 과일은 토마토, 사과, 아보카도, 블루베리였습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혈당 안정, 항산화 효과, 뇌와 혈관 보호, 면역력 향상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결국 핵심은 나이에 맞는 과일 선택과 올바른 섭취 습관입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무심코 먹던 과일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건강한 선택으로 노후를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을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숨겨진 진실과 유용한 정보를 아낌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브라보청춘, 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닥터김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